배고프다 배고프다 다이어트는 못하겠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편의점 좋다. 갑자기 빙수 먹고 싶다. I was such a stupid 청포도포도 청포도포도포도 멍청. 너의 달달한 말들 때문에 알면서도 속았어. 난 미쳤어. 너나 멋있어 배고파. 대구 가서 막창 처음에 무서워서 못 먹겠더라. Yeah. 한입 먹어봐서 참 맛있더라. 이모가 서비스 해줄 때 좋아. 너무 슬퍼하지 마. 어쩔 수 없는 거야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벨기에 출신 싱어송라이터 돈나골든입니다. 한국에서 음악 활동을 시작한 지 거의 2년 되어갑니다. 고등학교 때 온라인에서 볼 콘텐츠를 찾다가 우연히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되었는데 그때 언어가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그 호기심을 계기로 한국어를 독학하기 시작했습니다. 특별한 비번은 없고요. 그냥 순간순간 느끼는 대로 글을 쓴 편입니다. 완전 완벽하지 않아도 바이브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맛있겠다는 원래 농담처럼 시작된 프로젝트였습니다. 그리고 청포도 마누라는 2018년에 쓴 이별 노래인데요. <laughs> 당시 공항에서 일했는데 어느 날 아침에 매장을 돌아다니던 중 갑자기 멜로디와 가사가 떠올랐어요. 그래서 계속 혼자 흥얼거리며 잊지 않으려고 하다가 계산대로 달려가서 빈 영수증을 찢어 가사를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. 제 가사는 제가 겪고 그리고 기억하는 경험들에서 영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. 국밥 먹은 에리카 바두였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에리카 바두 팬이어서 너무 웃겼어요. 네, 한국에서 계속 활동할 계획이 있습니다. 이제는 한국은 집처럼 느끼거든요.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요.
배달 문화 되게 잘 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즐겨 시키시는 음식 같은 것도 있으실까요?
비냉 시키는 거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 팬분들 저에게 맛있겠다를 부모님께 들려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셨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뿌듯함을 느껴요. 안녕하세요. 공유 선배님. 돈나입니다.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해요. 언젠간 꼭 함께 연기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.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만관부 please please 사랑합니다. 바이바이.
어쩔 수 없는 거야. 너를 사랑했다고 믿어. 보도 보도 참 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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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. 너의 달달한 말들 때문에 알면서도 속았어. 난 미쳤어. 넌 나 멋있어 배고파. I just don't like it like that, babe. I'm sick and tired of